아직도 출고가에서 공시지원금 혹은 선택 약정 할인만 받고 개통을 하고 계시나요? 요즘은 스마트폰을 구매할 때는 휴대폰 성지 카페를 많이 찾고 있습니다. 그 중에 많이 찾고 있는 성지는 배달의시세 카페에서 많은 분들이 구입을 하기도 하는데요. 성지에서 구매할 때는 공시지원금 혹은 선택 약정, 통신사 혜택 택일로 받으며 별도로 성지에서만의 특별 혜택 통신사 이동할 때는 전환지원금 플러스 보조금을 받을 수 있으며 통신사를 그대로 쓸 때는 보조금 혜택만 받아볼 수 있습니다. 먼저 휴대폰 싸게 사는 방법은 매우 간편합니다. 배달의시세 카페를 방문을 하여 왼쪽 게시판을 보시면 지역별 카테고리가 있습니다. 자기 자신이 맞는 지역으로 클릭을 한 뒤에 거기서 시세표를 확인을 합니다. 시세표를 확인을 했다면 좌표 요청을 하시면 되는데요. 좌표 요청할 때는 댓글로 요청을 하시면 글쓴이가 답을 해주십니다. 전국 시세표가 있는 곳으로 매일 하루에 한 번 업데이트가 되니 참고해보세요. 아직까지 지원금을 못 받는 어디 흑우업지에.